안녕하세요. 여기는 베이징에 있는 허성후이라는 쇼핑몰이고요. 오늘은 여기에서 공짜로 아이스크림을 먹어볼 건데요. 제가 오늘 공짜 아이스크림을 먹는 방법을 간단히 알려드리면, 사실 요즘 중국 요식업계도 경쟁이 엄청 치열하거든요. 출혈 경쟁을 넘어서 출혈 전쟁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거기다 중국은 따종디엔핑이라는 어플이 요식업 관련해서 독점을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다 보니 식당들이 이 어플에서 맛집을 검색했을 때 노출 순위를 올리려고 출석 체크랑 즐겨찾기에 추가를 하면 공짜로 디저트나 음식을 제공하는 이벤트를 많이 하고 있어요. 오늘은 그 이벤트 중에서도 날이 더우니까 아이스크림을 집중 공략해 보려고 합니다. 오기 전에 따종디엔핑 어플에서 검색을 해보니까 이 쇼핑몰에서는 대략 3군데 정도의 식당에서 공짜 아이스크림 증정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더라고요. 이곳들을 한번 훑어볼 건데요. 일단 아이스크림은 디저트니까 먼저 밥을 먹으러 왔어요. 식사 메뉴는 일부러 맵고 자극적인 음식으로 시켰고요. 소고기 고추볶음이랑 계란 고추볶음, 건두부 고추볶음 이렇게 다 매콤한 음식들로 먹었고요. 생각보다 이 집 엄청 맛있는데요. 다음번에는 여기도 한번 자세하게 리뷰해볼게요. 특히 생소고기를 주문 즉시 썰어서 매콤하게 볶아주는 게 진짜 맛있더라고요. 완전 밥도둑이었어요. 이렇게 밥을 먹고 나오면 바로 옆에 아이스크림을 공짜로 주는 이벤트를 하는 식당이 있어요. 바로 옆집이라서 너무 편리하네요. 이곳은 태국 음식 전문점인데 식당 입구에 이렇게 아이스크림 기계가 바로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앞에 서 계신 직원분께 아이스크림 증정 이벤트에 참여한다고 말씀드렸더니 바로 아이스크림을 주시더라고요. 저랑 제 일행분 것까지 2개 받았고요. 공짜라서 퀄리티는 사실 별로 기대를 안 했었는데 웬걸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우유향도 엄청 진하고 식감도 묵직하고 부드럽고요. 아이스크림 맛은 생우유 맛은 아니고 전지분유 맛인데요. 그래서 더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약간 달달하니 매운 거 먹고 입가심하기 딱 좋던데요. 밥을 먹고 바로 나와서 아이스크림 먹는 이 코스 완전 추천합니다. 이렇게 첫 번째 공짜 아이스크림을 먹고 두 번째 아이스크림을 향해 가고 있는데, 이번에는 출첵 즐겨찾기를 하면 공짜로 양념장을 주는 이벤트를 진행하는 부스가 있네요. 원래는 아이스크림만 공략을 하려고 했지만 또 이렇게 이벤트를 마주치면 참여해줘야겠죠. 이 이벤트는 새로 생긴 훠궈집에서 진행하는 거고요. 오픈 기념 이벤트를 하는 것 같은데 출첵 즐겨찾기를 하면 양념장을 공짜로 주시네요. 아무래도 훠궈는 시식 이벤트가 힘드니까 비법 소스로 만든 양념장을 제공하는 것 같고요. 소스 맛은 해산물 베이스랑 소고기 맛 이렇게 두 종류가 있어서 일행분이랑 각각 하나씩 받아서 왔어요. 무료 소스를 받고 두 번째 집으로 갔는데요. 여기도 훠궈집이네요. 근데 여기는 훠궈랑 비슷한 가위라는 음식을 파는 곳인데 훠궈 같은 마라 양념 소스에 생선을 조리듯이 요리하는 메뉴거든요. 당연히 훠궈처럼 그 양념에다가 원하는 토핑을 추가해서 먹을 수도 있고요. 여기가 요즘 베이징에서 엄청 핫하거든요. 오픈할 때는 유명한 연예인분을 불러서 홍보도 제대로 하고, 생일 때 가면 생일맞이 데코레이션도 생일맞이 선물 그리고 조각 케이크도 준다고 하더라고요. 이 집은 보통 두세 시간 웨이팅은 기본이고 제가 확인해본 바로는 밤 12시에도 웨이팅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장사가 잘 되는 곳인데도 계속 이벤트를 하면서 꾸준히 홍보를 하고 있네요. 이곳은 이벤트에 참여하면 키링이나 아이스크림 둘 중에 하나를 고를 수 있고요. 저는 당연히 먹을 수 있는 아이스크림을 골랐어요. 이 식당의 아이스크림은 막대형 아이스크림인데 이 아이스크림이 무려 화자오 맛입니다. 엄청 특이하죠. 화자오는 사천 요리에서 많이 쓰는 향신료인데 이걸 아이스크림에 추가해서 식당의 특징을 잘 나타낸 것 같아요. 맛은 우선 우유향이 정말 진하고 식감도 녹진하고 부드러웠고요. 끝에 약간 스치듯이 화자오 향이 나는데 이게 엄청 상쾌하게 마무리가 되면서 입을 싹 씻어주더라고요. 화자오 향이 과하지 않고 향긋하게 맛을 잘 뽑아낸 것 같아요. 먹을 때는 몰랐는데 다 먹고 나니까 혀끝에 약간의 얼얼함이 느껴지고요. 이거는 너무 맛있어서 따로 판매를 하면 구매해서 먹고 싶은 맛이에요. 엄청 인상적이었어요. 이제 마지막 아이스크림을 향해 가는데 이번에는 식당 간판에 한글이 엄청 많이 보이죠. 여기는 한식 고깃집인데요. 지금 한중 관계가 좀 안 좋기는 하지만 중국 내에 한식은 정말 인기가 많아요. 특히 고깃집이 인기가 많고요. 한식 고깃집들은 주말에 웨이팅 엄청 많이 해요. 개인적으로는 얼른 양국 관계가 잘 회복되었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이렇게 한식의 인기를 실감하면서 세 번째 가게로 왔는데요. 이곳은 일식집이고요. 여기는 직원분이 아예 가게 앞에서 공짜 아이스크림 증정 이벤트 하고 있으니 참여해달라고 홍보를 하고 있어요. 식당을 다니다 보면 이런 식으로 가게 앞에서 이벤트에 참여해달라고 홍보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고요. 또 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있는데 직원분이 쓱 오셔서 이벤트 참여해주시면 서비스 드릴게요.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곳도 정말 많아요. 이게 생각보다 가게 매출에 영향이 좀 있나 봐요. 어쨌든 이곳에서도 순조롭게 세 번째 아이스크림을 받았는데요. 여기는 아이스크림이 우선 너무 예쁘게 생겼네요. 핑크핑크한 색감에 꽃받침까지 같이 주시네요. 근데 맛은 세 집 중에서 가장 떨어지는 게 이게 벚꽃맛이라고 되어 있는데 별다른 향은 없이 덜쩍지근하고 설탕맛만 나고 식감도 얼음이 씹힐 정도로 거칠었고요. 엄청 물을 많이 탄 것 같은 밍밍한 맛이 나더라고요. 그렇지만 공짜니까 감사하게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맛있게 먹고 이제 집으로 가는데 둘러보니까 이런 이벤트를 하는 곳이 엄청 많네요. 이곳은 이벤트에 참석하면 키링 증정 이벤트를 하는데 저는 못 먹는 건 과감하게 패스했고요. 이제 쇼핑몰을 나가기 직전 출입구 근처에서 또 이벤트 하는 곳을 발견해버렸어요. 여기는 새로 오픈한 빵집인데요. 이벤트에 참석하면 무려 빵을 공짜로 준다고 하네요. 그럼 또 안 할 수 없죠. 안에 들어가 보니까 줄이 엄청 긴데요. 기다리면서 겸사겸사 빵 구경도 하고요. 공짜로 받은 건 중국식 전통 빵인데요. 이게 위에는 깨가 잔뜩 뿌려져 있어서 엄청 고소하고요. 겉피는 약간 짭조름한데 안에는 진한 흑설탕 소스가 들어가 있어서 단짠 조합이 좋더라고요. 또 식감은 페스츄리처럼 여러 겹으로 나눠져 있고요. 한입 베어 물면 파사삭한 것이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디저트로 빵까지.
너무 잘 먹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벤트를 참석하면서 느낀 게 공짜 이벤트만 돌아도 중국에서 굶어 죽을 일은 없겠구나 싶었고요. 요식업계 경쟁이 생각보다 상상 이상으로 정말 치열하구나 싶었어요. 자영업 하시는 분들 다들 힘내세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신 김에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에 또 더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